어, 십이 분에 마치겠습니다. 타임 눌리놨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 보실 교재 백팔십 페이지를 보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그 이, 이 발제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어, 하나 요청을 받고, 저는 이제 가르치면서 이제 목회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사역들을 함께 진행해 놓다 보니까, 어, 시간이 촉박해서 야, 이거 빨리 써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는 그 안에 내용을 수정까지 다 해서 총 사 일에 <laughs> 사 일에 완성한 겁니다. 어, 여러분들 가장 그 히트곡이라든지 그 다음에 가장 유명한 작품들은 순간에 노는 거 다 아시죠, 그죠? 예, 하나님께서 주시는 순간의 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순간의 능력, 어, 이 부분들이 전부 다 성경의 모성 안에 다 있습니다. 예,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을 믿어 의심치 마시길 바랍니다. 어, 안에 내용들은, 어, 전체적인 부분들을 제가 그 간략하게 요점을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칼빈이라는 신학자는 뭐 예수님 이후에 에, 우리에게 신학들을 가르치는 굉장히 중심적 역할을 했던, 음, 에, 우리의 이십 세기 신학을 만들어갔던 하나의 학자라 볼 수 있습니다. 칼빈은 성경에 대해서, 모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경이 권위가 있고 성경이 모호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이다. 뭐 그 이상 답할 것 없지 않습니까? 만약에 성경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았다면 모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것은 전부 다 불완전 속에 있습니다. 우리는 완전성 속에서 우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따라서 우리가 만들었던 것들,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은 모든 것들은 불완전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무오하다라는 부분들과 그 다음에 성경에 대한 부분들의 정경성이라는 부분들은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완 것이 성립이 돼야만이 이것이 확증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무오하다는 것은 성경이 완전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어, 이런 성경들이 보면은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들이 정경화되기까지는 뭐 여러 가지 과정들이 있었겠죠, 그죠? 어, 구약 성경 같은 경우는 어, 에이디 구십 년에 보면은 그 얌니아 총에서 결정이 되어지고, 그리고 신약 성경 같은 경우는 예, 아우구스티누스가 이제 그 회의에 그 참여했던 사백구십칠 년에 칼타고 회의에서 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일정하게 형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성경들이 정경화되는 과정들은 여러 가지 이제 과정들이 있습니다. 영감성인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가지고 있는가, 구원의 진리를 내포하고 있는가, 그리고 예수님과 사도들에 의해서 인용되었는가, 뭐 이런 부분들이 중심적 부분들로서 분명히 성경에 대한 정경성에 대한 부분들이 함께 점검되어지고 있습니다. 아, 만약에 성경이 서로 간에 모순이 없다면은 성경이 에, 에, 사람이 저자로서 기록을 했는데 그것이 하나의 무오한 부분들이 된다면은 어, 사람이 신이 되는 거죠. 어, 따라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무오성과 정경성 부분에서 모든 것이 검토가 되었던 것입니다.
어, 이런 부분에서 성경을 우리가 이제 보면은 무오성과 이제 정경성 이런 부분들을 우리 항상 보면은 신학적으로 논할 수 있고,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성경 신학적으로 어, 여러 가지 부분들로서 우리가 이제 비평도 하고 해놓는데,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의 무오성은 액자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저는 이제 목회도 하고 가르치는 입장인데, 어, 신학자들은 열심히 말을 하고 우리는 열심히 듣는데 그것을 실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지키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성경 무오성을 회파하는 자들이다. 왜 그런가 하면은 성경이 무오한데 그 성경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성경이 무오하지 않기 때문에 지키지 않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기독교인들로서 우리가 해야 될 입장들은 무엇인가 하면은 무오성에 대해서 우리가 정경성과 함께 이런 부분들을 지켜나간다면은 우리는 성경을 회복시키는 측면에서 성경을 지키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늘 저는 그런 생각을 머릿속에 가지고 있으면서 목회를 하고 그리고 또 가르쳐 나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 가지고 있는 그 내용들에 보면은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제가 이제 서론에 쭉 이렇게 전개를 해놓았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성경에 대해서 무오성과 정경성에 대해서 가장 그 짓밟는 행위를 하고 있는 어, 그런 행위 속에 나타나고 있는 우리의 현실적인 문제는 어디에서 나타나고 있을까? 제일 중요한 것은 방금 앞에 이제 교수님이 했던 어, 창조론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의 인간의 삶의 형태입니다. 그 중에서 성경을 무오성을 가장 많이 짓밟는 행위가 어디서 나타나는가 하면은 바로 동성애입니다. 음, 이런 부분들은 명확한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 이 문제들을 해결하지 못하고 우리가 이 문제 속에서 우리가 방관한다면은 우리도 그 무오성에 대해서 회피하는 자들과 함께 동행하는 길을 걷고 있다. 어, 저는 감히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재 일 보겠습니다. 성경의 무오성이 계시하고 있는 창조와 인권, 평등 그리고 사랑. 어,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이 왜 중요한가 하면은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이 무너지면은 삼 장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 오실 필요 없습니다. 일 장과 이 장이 성립이 안 되는데, 그리고 삼 장의 죄성에 대한 문제들이 성립이 안 되는데 예수님께서 왜 오십니까? 그래서 창세기 일 장과 이 장과 삼 장에 대한 무오성, 그 다음에 창세기 육 장, 특히 창세기 육 장을 가지고 어, 홍수 심판에 대해서도 이것을 국부적인 심판 또는 이것을 하나의 상징적인 의미, 바르트 같은 경우는 이것을 이제 상징적 의미로, 교훈적 의미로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어, 그런 부분들에서 참 교훈으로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 이 교훈이, 교훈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어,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그 창조과학 속에서도 그 말씀을 이제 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이제 지질학적 측면에서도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에 지질학적 부분들을 갖다가 연도수를 가지고 지층을 계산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지구는 오랜 세월을 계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창세기 육 장이 반드시 들어와 있어야 됩니다. 창세기 육 장의 홍수 심판은 갑자기 지구를 때렸던 물에 궁창이 무너진 압력에 의해서 나타난 그 충격적 사건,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단 한 시간 만에 몇억 년의 역사가 계산될 수 있는 부분들이 그 속에서 어, 압력에 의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어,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만약에 회피한다면은 우리도 함께 무오성에 대해서 거부하는 사람이다. 어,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가지고 바르게 가르쳐야 되고 성경을 가지고 바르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출발점이 창세기입니다. 창세기가 부인되면은 예수님이 오심도 부인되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과 이 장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묵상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창세기 일 장과 이 장 속에서 우리가 굉장히 이제 강조되고 있는 것은 뭔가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에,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죠? 어, 토브, 좋았더라. 어, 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겠습니까? 이 속에는 하나님의 전지성과 그리고 하나님의 전능성이 그 속에 함께 있을 뿐만 아니라 앞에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 질서, 조화로움, 아름다움. 자, 여러분들 창세기 속에서 항상 좋았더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를 하고 있는가 하면은 이 세 가지 패턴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조화로움이거든요. 인간이 죄를 범하기 전에는 어, 얼룩지고 또는 못생기고 어, 이런 부분들이 인간이 죄를 범하기 전에는 전부 다 조화로움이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를 범하고 난 이후는 이것은 전부 다 상대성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못생긴 것들, 잘생긴 것들. 어, 이런 상대성 속에서 어, 문제점들이 생긴 거죠. 그런데 창조 때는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조화로움이었습니다. 어, 이런 조화로움 속에 좋았더라 부분들이 함께 성립이 되는 겁니다. 어, 이런 속에 진화론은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진화론이 존재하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단어는 절대 등장하지 않습니다. 완전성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 전지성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 전능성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 완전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좋았더라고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어보니까 참 이쁘네, 내가 지었고 보니까 참 탐스럽네, 야 나도 이 정도 할 수 있네, 이렇게 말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일률적으로 좋았더라, 내가 계획한 대로 모든 것은 되었더라는 것입니다. 그 속에는 무엇이 있는가 하면은 진화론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어, 이런 부분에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진화론 측면에서 우리가 인간에 대해서 어, 잘 아시는 것처럼 네안테리안 그런가 하면은 어, 어, 여러 가지 부분에서 우리가 호모사피엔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어, 어떤 그 개그맨이 자기가 인류에 대한 발전사를 십 초 만에 증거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놀랐습니다. 인류의 발전사를 어떻게 십 초 만에 증거를 할 수 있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쭈그려서 네 발로 걸으면서 점점 점점 두 발로 일어서는 것. 이 진화론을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야, 딱 십 초더라고요. 예, 그런데 거기에 사람들이 감동을 하는 거예요. 과학자보다 낫다. 어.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진화론 속에 그것을 과학이라는 부분들을 믿고 지금도 자신들도 그렇게 인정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복하여라, 다스려라, 지키라 하였습니다. 그것은 이미 우리에게 이성을 줬고 지성을 줬고 모든 것을 다 주었습니다. 그러면 이 속에는 우리의 형태와 우리의 모습과 그것은 지금의 우리의 모습과 똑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모습들이 원시인처럼 보입니까? 여러분들 면도 일 년만 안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저 어디에 가지고 어, 어디입니까? 뭐 어, 예를 들면은 무인도로 갈 필요도 없습니다. 뭐 어디 야산의 한 군데 가지고 한 육 개월만 여러분들이 거기 살다 오시면은 여러분들 보고 모든 사람들이 원신이다 이렇게 판단을 할 것입니다. 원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든 부분들이 창조 원리 속에 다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믿고 이런 부분 속에서 우리는 지켜나가고 이런 부분 속에서 우리는 가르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속의 내용들을 우리가 쭉 돌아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이 교재 보면은 레위기 십팔 장과 이십 장 동성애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왜 이것을 바르게 행하지 않고 있는가라는 부분들도 쭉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사랑에 대한 계명도 레위기 이제 십구 장에서 그 내용들이 증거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과학에 대한 발전들, 정말로 과학은 오류가 없는가, 과학을 가지고 성경을 말할 수 있는가, 과학은 하나의 그 앞에도 이제 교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 그건 굉장히 제가 이제 동의를 하는데, 과학은 증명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변증을 하는 것입니다. 어, 과학은 결정적 도구가 아닙니다. 어, 변증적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이런 부분들도 어, 무오성에 대해서 어, 잘 우리가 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결론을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어, 제가 이제 제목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변화하는 시대 앞에 변할 수 없는 성경의 무오성. 저는 이것이 제 신앙의 고백이기도 하고 저는 이것을 가르칩니다. 시대는 변해도 성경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늙고 죽습니다. 인간의 죄성에 대한 문제로 인함입니다. 하나님은 시간 속에 다스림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시간 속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존재하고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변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변할 수가 없습니다. 시대가 변했다고 변해서는 안 되는 것이 어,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무오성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은 지켜준행하는 부분들이 문화적 문제, 그 다음에 교육이라는 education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종교에 대한 신앙에 대한 문제, 법에 대한 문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성경 무오성을 전부 다 적용을 시켜야 됩니다. 이 일들에 의해서 우리는 반드시 책임을 다할 수 있는 그런 목회와 신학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와서 한번 이야기하고 떠나버리는 그런 신학이 아니라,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것을 말했던 그런 신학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에게 사실적으로 나타나야 될 정말로 중요한 문제가 무오성에 대한 검증이고 변증이고 우리의 싸움의 현장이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무오성은 영적 전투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적그리스도 세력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정부와 정치, 그리고 또한 권력과 그런가 하면 이단의 세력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학들도 적그리스도 세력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것이죠. 성경의 무오성을 훼방하는 것은 전부 다 적그리스도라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런 부분들이 우리의 교육의 현실에서도 나타나고 있고 우리의 가르치는 현장에서도 사실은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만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성경에 대해서 우리가 지키지 않는다면 우리 또한 무오성을 지키지 않는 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 하나 읽고 가겠습니다.
마지막 페이지 보겠습니다. 성경의 모성을 부호하거나 부인하거나 거부하는 대표적인 모습이 인권과 평등 그리고 사랑을 앞세운 동성애로 특히 부각되고 있다. 그리고 과학을 비롯한 여러 비평신학 등을 통해 성경의 무오성이 도전을 받고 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성경이 말씀하는 바를 따라 지켜 준행할 때 인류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세계 가운데 생육번성 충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 그리고 성경의 무오성을 지켜나갈 때 인간의 참된 가치관은 진정으로 회복된다. 이런 부인할 수 없는 사실 앞에 성경의 모성은 삶과 정치, 문화, 교육, 사회 등의 실현을 통해 지켜져야 한다. 성경의 모성에 대한 신학적 검증과 변증 그리고 증명은 오랜 시간 동안 진행되어 왔다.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성경의 모성을 지켜내는 사역이 중요하게 작용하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성경 모성을 지켜낼 것인가 라는 질문이 주어진다. 여기에 대한 근원적 답은 우리가 먼저 성경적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데 있다. 그리고 세상 가운데 성경적 삶을 정치, 문화, 교육, 사회 그리고 법과 제도 가운데 세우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정점에 있다. 감사합니다.